오늘은 캠핑 가는 날입니다. 드디어 첫 캠핑을 가네요. 뉴질랜드에서. 소중한 off입니다. 지금 아침에 반찬하고 하느라 출발이 늦어져가지고 벌써 점심시간이 지났어요. 가서 점심을 만들어 먹어야 되는데 어쩌다 이렇게 됐냐면은 김치찌개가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 김치찌개를 <laughs> 먹고 싶은데 집에서 끓이기엔 냄새가 나니까 주인 부부분들이 한국 사람도 아니고 그래서 주변에 뭐 피크닉, 그다음 뭐 요리를 할 수 있는 지역이 있는지 찾다가 집주인분께서 맥라렌 폭포 공원을 추천해 주셨어요. 근데 또 찾아보니까 거기에 campsite가 있더라고요. 뉴질랜드는 캠핑하는 분들이 많아서 그 self-contain이 된 차량인지 아닌지에 따라서 묵을 수 있는 장소가 달라요. 저는 일반 차량이기 때문에 일반 차량도 캠핑할 수 있는 곳인지 그런 걸 다 체크해 봐야 돼요. 그게 아니고서는 엔간하면은 차에 화장실이라든지 그다음 씻는 거라든지 그게 구비된 차량만 캠핑이 가능한 곳이 많거든요. 근데 다행히 오늘 가는 곳은 이 타우랑가 시에서 관리하는 캠프장이고 일반 차량도 차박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가가지고 여유롭게 김치찌개도 끓여 먹으면서 그려보겠습니다.
¿Me quieres? No me quieres. Ya, claro que te alejes. ¿Me quieres? No me quieres. Ya, claro que me dejes. Todo estaba tan bonito.
여기 아까 잘못 와가지고 다시 돌아왔어요.
Pero este amor no vale más. Ya te digo la verdad.
1차선 같은 2차선 도로를 갑니다.
Tú no vales más, no me llames más.
도착을 했습니다.
Basta de peleas. Aire no me queda.
비 올 것 같죠, 또?
Saco mis cadenas.
오늘 제가 묵을 숙소.
Tú llevaste todo, me quedé sin tono. Lo dejaste roto, me caí al fondo. No me quedo sola, tengo a Dios mi sola. Síntomas. Todo estaba tan bonito.
나름 깨끗하네. 냄새 안 납니다.
Hubiera sido infinito.
샤워실.
Pero este amor no vale más.
여기도 변기가 있네. 여기는 샤워부스. 따뜻한 물이 나오는지는 몰라요. 나오면 좋겠다. 여기서 먹을 수 있고 샤워실이 3개나 있네. 그 다음 여기 싱크 나오나? 그 다음 여기 바베큐. 근데 너무 더럽다. 이거 어떡했어. 자, 그러면은 온라인으로만 예약이 가능하다고 하네요. 이거 몰랐으면 큰일 날 뻔했어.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요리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러다 저녁 먹겠어. 밥은 이렇게 좀 바람을 막긴 막아야 되네. 이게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참치, 이게 한국 그 참치랑 제일 비슷하다고 해서 샀습니다. 여기 말고 campsite가 한 3군데 더 있는 것 같던데, 뭐랄까 원래 가려고 했던 사이트는 엄청 좀 작고 차 2대 정도 될 수 있는 크기? 그리고 뭔가 비탈에 있어가지고 거기 갔다가 그냥 처음 여기로 잘못 온 게 잘 됐어. 몰랐으면 거기 꾸역꾸역 모르는 사람 옆에서 있었을 거 아니야. 낯가리는데. 이제 좀 된 거 같죠? 지금 시간 내가 점심 먹으려 했는데 지금 3시 반입니다. 점심 맞죠? <laughs> 저녁은 몇 시에 먹어야 되냐? 저녁은 밤에 먹지 뭐. 바쁘네. 바쁘네 바빠. 먹느라 바쁘겠어. 이거 봐요. 피조아라는 거거든요. 이게 너무 맛이 궁금한 거야. 피조아 스무디는 엄청 맛있게 먹었었는데 한번 해보자고. 신기하게 생겼네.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속을 파먹는다더라고요. 숟가락으로. 그냥 먹어야지. 응? 무슨 맛이지 이게? 방향제 맛. 차량 방향제? 씨가 엄청 많네요. 이걸 왜 이렇게 좋아하는 거지? 뉴질랜드 사람들 이거 엄청 많이 먹어요. 새콤한 건 없고 다 먹음. 딸기 씨 씹는 것 같아.
햇빛 비치는 게 흠이네. 보여요? 지금 시간이라서 그렇겠지? 이거 이따가 저녁에 삼겹살 구워 먹고 소주 한잔하고 2차로 홍합 삶고. 바베큐 시간입니다. 여기 밑에 버튼 있거든요? 버튼 누르면은 가스레인지 켜지는 소리 나던데? 삼겹살. 여기는 삼겹살이 아니라 오겹살이에요. 오겹살. 껍데기 다 붙어있고 이 정도 한 반 정도 길이 세 줄 해가지고 5,600원. 300g 정도 되네요. 아니 여기 보니까 저 풀밭에 그 짐승, 어떤 짐승인지는 모르겠지만은 배설물이 엄청 많아요. 사방이 똥천지야. 그래서 이 근처로 자리 옮겼어요. 뭔가 어떤 동물이 나올지 모르니까. 어쨌든 뉴질랜드는 이 짐승들이 저녁에 많으니까 여기 근처 도로만 나가도 로드킬이 엄청 많아요. 새부터 해가지고. 제가 사는 집에는 이 야생 고슴도치가 자꾸 나와서 새벽에 강아지들이 자꾸 짖어요. 근데 나는 <laughs> 짖는 줄도 모르고 자. 아침에 일어나면 또 사과를 하시는데 무슨 일이냐고. 난 전혀 못 들었다고. 이틀 연속 그랬는데 저 한 번도 못 들었어. 너무 단촐한가요? 혼자서 먹기 딱 좋은 양이죠? 자, 저녁입니다. 삼겹살 구웠고 밥, 쌈장, 상추 겉절이, 그리고 김치찌개 다시 끓였고 홍합은 대기 중, 소주 만찬입니다. 이제 가로등도 켜졌고 해가 다 졌어요. 혼수. 그래도 잔에 마셔야겠지? 잔, 소주잔. 크기가 중요하지 않아요. 소주는 따르는 곳이 소주잔입니다. 아, 진짜 꿀 같은 휴무. 진짜 일이 너무 힘들어가지고 아직도 다리가 아파. 욱신욱신. 짠! 무슨 소리 나면 조금 무섭네. 냄새가 조금 나긴 하는데 맛있어요.
밥은 점심 먹고 남은 거. 저번 주는 제가 목금 원래 데이오프인데 목금 쉬고 토일도 계속 쭉 쉬었어요. 일이 없다고 나오지 말래서. 이번에도 그러면은 여기서 며칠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김치찌개. 캠핑의 이유였죠. 뉴질랜드 오기 전에도 김치찌개 엄마가 끓여준 거 많이 먹고 왔는데, 여기는 마트에 상추를 사러 가면은 상추가 다발이에요. 다발, 꽃다발. 한 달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그래서 이런 샐러드용 작은 잎을 팔거든요. 이걸 사면 딱 맞아. 좀 춥긴 한데 괜찮아요. 소주를 먹으면은 몸에 열이 날 거니까. 진심 장난 안 치고 있잖아요. 아, 진짜 너무 맛있어요. 와, 진짜 미쳤네, 미쳤어. 이거 봐요. 알이 진짜 작다, 작아. 씨알이 작다, 이거는. 다른 거 완전 꽉 차 있을 때도 있고. 와, 진짜 미쳤다, 이거. 간도 필요 없고 그냥 물 조금 넣고 그냥 쪘어. 입 벌릴 때까지만. 한잔해. 차에서 자니까 늦잠을 못 자겠네. 일단 잠은 잘 잤습니다. 추운 거는 침낭이 생각보다 따뜻해서 괜찮았는데 이 매트 있잖아요. 여기 매트 공기가 차가워져가지고 뭐라 해야 되지? 등이 너무 차가웠어. 그래서 침낭 덮고만 있다가 아예 지퍼 올리고 곰뱅이처럼 들어갔어. 새벽에 갑자기 비가 와가지고 어제 밥 먹은 것들 제가 밖에 벤치에 얹어놨거든요. 새벽에 달려나가가지고 비 맞으면서 옆으로 안에 비 안 맞는 대로 옮겨놓고 한 6시쯤 일어났어요. 지금 1시간 반째 뒹굴거리네요. 새벽에 그렇게 비 쏟아지더니 또 오늘은 맑네. 좀만 더 누워있다가 라면 먹으러 나가보겠습니다. 먹기만 하네. 오니까. 원래 먹으려고 오는 거죠? 아닌가? 아침 먹으러 갑시다. 아침엔 라면. 역시 야외 라면 진리지. 두 번째 과일 도전. 이거는 피카부라는 거예요. 외국 배처럼 생겼죠? 근데 향은 뭔가 좀 사과향도 나기도 하고 궁금해서 사봤습니다. 엄청 비싸더라고요, 이거. 어떻게 먹어야 될지 감도 안 잡히네. 어디로? 응? 오, 오, 뭔가 사과 같아. 근데 또 배 냄새가 나요.
진짜 맛있다. 껍질에서는 사과 맛이 나고 안에는 진짜 맛있는 설탕 뿌린 배. 한번 깎아볼까? 과즙이 엄청 많아요. 딱 식감은 배. 확실한 배고 향이 뭔가 진짜 신기하네. 천도복숭아 향 배. 진짜 맛있다 이건. 보이면 사놔야겠다. 이게 지금 철인가? 탁월한 선택이었어. 뉴질랜드 있는 동안 많이 먹어놔야겠습니다. 한국 가면 못 먹잖아. 이름도 귀여워. 피카부. 반딧불이가 있다네요. 폭포로 가는 길입니다. 오, 분위기 좋은데? 이런 곳을 혼자 오니까 조금 아쉽긴 하네. 다음번에 친구들이랑 와봐야겠어요. 와, 엄청 큰 식물원 온 것 같다. 얼마나 더 들어와야 되는지 설명이 없네. 지금 한 10분 정도 걸어 들어왔고, 저는 일로 가야겠죠? 뭔가 물소리가 계속 들리긴 하는데 폭포 언제 나오니? 오늘 아침에 머리 감았거든요? 오늘 아침에 머리 감는데 와, 진짜 찬물에 감으려니까 두피가 아파가지고. 하지만 해냈습니다. 다 온 것 같은데? 아닌가? 와, 무섭다. 대박 사건. 와, 진짜 무서워. 여기 벤치도 있는데 비가 와서 못 앉고 여기서 잘 보이나? 와, 진짜 그야말로 자연이네요. 나무도 키가 엄청 크고. 됐다. 내려가 볼까? 일로 내려가는 길도 있는데 괜한 도전을 했다가 길을 잃을 수 있으니 왔던 길로 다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조금 더 구경하고 점심 먹고 집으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